십오 방향이라고?
<clears throat> 이십오, 십오, 이십오? 형 여기 와봐요. 여기 와서 이십 방향. 여기 와서 이십오, 이십오, 이십.
그러네.
<clears throat>
쟤를 쐈으면 어디서 쐈을까? 만약에 내 생각에는 반대편 언덕일 가능성이 높거든.
그렇죠.
아, 차 움직인다.
어?
어, 기절.
오, 와, 쩐다요.
<laughs> 쌉돼지!
나도 보고 싶다. 들어가서 봐야 되잖아. 어, 자기장 좋아요?
야, 살린다. 저 살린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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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방향이에요?
차 뒤에, 차 뒤에 살리고 있어.
아, 오케이, 확인.
살리네, 살리네. 탈 거야, 바로.
살려?
차 탈 거 같아.
아니야, 안 탔어.
안 탔어?
내가 왜냐면 바퀴를 터쳤거든.
나 터쳤어. 기절. 차에, 차를 터뜨린 게 나을 것 같은데?
응, 나 지금 그래서 차 터치고 있어.
우리 조금 앞으로 이동하면 돼.
응,
너 칠 탄 몇 발 남았니, 근데?
오십 발.
아껴야 될 것 같은데. 터졌는데? 없어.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
아니야, 지금 뒤로 빠졌어요. 뒤로 빠졌어요.
어, 빠졌을 거야, 빠졌을 거야. 내가 계속 보고 있긴 한데, 빠졌을 것 같아.
얘네 굉장히 과감했네요. 구름다리, 구름다리 만들면서 가네요.
어, 근데, 우리가 가야 되거든, 저거를. 문제는. 그게 좀 골치 아파. 어, 나왔다.
잠깐만. 사람 발견.
어, 발견. 뭐야, 우리 쪽 아니야?
아니, 뒤에, 뒤에.
뒤야? 뒤는 네가 봐줘.
오방향, 오방향.
나 이쪽에서 지금 보고 있으니까.
보고 있어요. 보고 있는데 한 달이에요. 한 달도 아닌가?